트럼프보다 한살 형이라고?
전설의 로키, 람보 실베스터 스탤론의 건강 철칙 3가지. 이 남자, 내년이면 80입니다. 믿기십니까? 우리의 영원한 영웅, 람보, 실베스터 스탤론. 다들 은퇴하고 쉴 나이에 그는 아직도 체육관에서 쇠질을 하고 액션 영화를 찍습니다. 80세가 다 되도록 성난 근육을 유지하는 람보 형님의 무식할 정도로 단순한 건강 철칙 3가지입니다. 첫 번째, 밥 대신 단백질입니다. 그는 촬영 기간엔 탄수화물을 거의 먹지 않습니다. 대신 계란, 닭가슴살, 스테이크로 배를 채우죠. 배가 부르면 야성이 죽는다는 그의 철학. 뱃살 나온 람보는 상상할 수 없으니까요. 두 번째, 쉴 틈을 주지 않는다입니다. 일주일에 6일, 하루 2번. 젊은 배우들도 혀를 내두르는 운동량을 50년째 지키고 있습니다. 인생에서 가장 부러운 건 덤벨이 아니라 나태함이다. 이 형님, 멘탈부터가 이미 챔피언입니다. 세 번째, 끝까지 버티는 힘입니다. 태어날 때부터 안면마비 장애가 있었고 수천 번 오디션에 떨어졌던 남자. 그가 건강한 이유는 좋은 약을 먹어서가 아닙니다. 인생이 아무리 세게 때려도 오뚜기처럼 다시 일어나는 복싱 정신이 그를 젊게 만들었습니다. 중요한 건 얼마나 세게 치느냐가 아니라 맞고도 계속 전진하는 것이다. 오늘 여러분을 힘들게 하는 건 무엇입니까? 람보 형님처럼 한번 웃어넘기시죠.